이 이야기는 실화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 일 새벽 삼 시 중서부전선 열상감시장비가 이상한 움직임을 포착했습니다. 김민수 상병이 십 년 차 이준호 중사에게 급히 보고했습니다. 멧돼지가 아니야, 사람이에요. 한 남자가 두 아이를 위해 목숨을 걸고 자유를 찾아 나섰습니다. 이십일 시간 생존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. 낮에는 절대 움직이지 않겠다는 철저한 계획. 섭씨 십오 도 차가운 물웅덩이 속에서 십오 시간을 버텼습니다. 제가 포기하면 아이들 미래도 없어요. 여덟 살 딸과 다섯 살 아들을 생각하며 체온이 떨어져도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. 밤 구 시 십오 시간 만에 다시 남쪽으로 이동을 시작했습니다. 드디어 군사분계선을 넘어 대한민국 땅에 발을 디뎠습니다. 우리는 대한민국 국군입니다. 이준호 중사의 따뜻한 목소리가 어둠을 밝혔습니다. 정말 자유로운 건가요? 이십일 시간 만에 마침내 자유를 찾았습니다. 박성진 씨 가족이 안전하게 한국에 정착했습니다. 그의 용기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이 되어 지금까지 여러 명이 탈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. 현재 탈북민 상담사로 활동하며 다른 사람들을 돕고 있습니다. 자유를 향한 용기는 모든 장벽을 뛰어넘습니다. 이십일 시간의 기적, 그 감동은 지금도 계속됩니다.